이번 주 트로트 가수 영탁이 삼성그룹과 합작한 새로운 기획으로 눈길을 끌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이 공식적으로 삼성의 브랜드 대사가 되었다고 한다. 이는 그가 이번 주부터 삼성의 글로벌 홍보 캠페인에 참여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 정보로 인해 영탁은 새로운 역할과 관련된 활동의 시간을 할애해야 했기 때문에 이번 주 한국에서의 촬영 일정이 중단되었다. 특유의 음악 스타일과 트로트 마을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영탁은 영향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삼성 같은 대형 브랜드의 이상적인 모델이다. 이 조합은 삼성의 브랜드 가치를 더할 뿐만 아니라 영탁의 커리어를 국제적으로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 그가 브랜드 대사가 된 것은 영탁의 매력과 커리어 성장을 증명해주며 새로운 기회를 열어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번 주 영탁이 삼성의 브랜드 대사를 맡게 된 것은 대중과 언론의 각별한 관심을 끌었다. 트로트계에서 그의 명성과 영향력을 인정받아 그는 삼성 등 주요 브랜드들이 국제시장에서 그들의 이미지와 가치를 대변하기 위해 선택한 상징물이 됐다. 이 소식이 알려진 직후 영탁의 팬들은 앞으로의 계획과 활동에 큰 흥분을 표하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팬들은 그가 참여할 다양한 활동과 캠페인을 기대하며 그의 새로운 역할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특히 삼성의 글로벌 광고 캠페인에 그가 출연할 것이라는 점은 국경 너머로 개인 브랜드를 확대하는 데 적극적이고 분명한 그의 참여를 보여준다. 영탁은 성공적인 음악 경력 외에도 재능 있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으며 팬 커뮤니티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그가 이 새로운 역할을 맡은 것은 개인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연예인과 대형 브랜드 간의 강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이는 대형 브랜드와 연예인 간의 성공적인 협업을 보여주는 사례로 두 분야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영탁은 삼성의 강력한 지원으로 향후 프로모션에서 독창적인 가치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선보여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글로벌 시장에서 브랜드 존재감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삼성 브랜드 대사로 새롭게 부임한 영탁은 일류 공예품의 얼굴 역할뿐만 아니라 예술과 문화의 창의성과 다차원적 시각을 대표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는 삼성과 함께 다양한 프로젝트와 이벤트에 참여하며 글로벌 무대에서 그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할 계획이다.